유라야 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큰 알파벳 변신 로봇 A부터 G까지 가지고 놀았었죠? 오늘은 짜잔! 사다리 H, 캣뼈다귀 I, 갈고리 J, 일가 부메랑 K, 니은이네 L, 산이두개 M, H부터 M까지 가지고 변신놀이를 해볼 거예요. 과연 오늘은 또 어떻게 변신할까요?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우와! 우와, 이번에 알파벳 H부터 M까지는 함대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바다에 둥둥둥 떠다니는 멋진 함대죠? 과연 어떤 알파벳으로 변신할지 정말 궁금한데요. 다른 건 또 어떻게 생겼을까? 여기는 연보라색 군함이 있고요. 무기가 장착된 군함이 또 있습니다. 미사일이 장착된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무슨 알파벳인지 도통 모르겠는데? 한번 하나씩 변신시켜 볼까요? 먼저 잠수함부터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밑에 물폭탄! 미사일을 내려서 숨겨주고요. 안쪽으로 옆에를 열어주고요. 이 잠수함 부분은 돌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 홈에 맞춰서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보니까 무슨 알파벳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감이 오나요? 잡아당겨준 다음 넣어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해서 H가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잠수함은 알파벳 H로 변신했어요. 우와, 멋지다. 엄청 견고해 보이는데요? 그럼 가장 큰 이 함대는 무엇으로 변신할까요? 어디 보자. 오? 어떤 알파벳인지 알 것 같나요? 감이 오는 것 같기도 한데 가운데가 이렇게 파인 게 뭐더라? 먼저 뒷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접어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맞춰준 다음 이 앞부분을 들어줍니다. 들어서 합체를 시켜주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넣어주고 이렇게 합체를 시켜줍니다. 홈에 맞춰서 그리고 이제 밑바닥을 열어서 이렇게 돌려서 안쪽으로 넣어주고 쏙 넣어주면 알파벳 M이 완성됐어요. 이번엔 이 알파벳은 과연 어떤 모양일까요? 이렇게 뒤에를 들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가운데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앞부분을 들어 올려줄 텐데요. 들어 올려준 다음 쏙 넣어주면은 바닥을 평평하게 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일자로 만든 다음 옆에 튜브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반대로 마찬가지로 이쪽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살며시 이렇게 포개주면은 짜라잔! 뼈다귀를 닮은 알파벳 I예요. 이번에도 변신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뒷부분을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리고 앞부분은 뒤로 접어서 착! 이 앞에 이 부분을 접어서 넣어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넣어준 다음 착착 모아서 오므려준 다음 쏙 또 양옆을 열어서 열어서 구십 도 돌려준 다음 슬라이드를 해서 홈에 맞춰줍니다. 홈에 맞춰주면 우리에게 친숙한 모양 갈고리 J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네. 오호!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요. 잘 보세요, 친구들. 먼저 위에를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고요. 양옆으로 접어줍니다. 이어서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미사일을 넣어줍니다. 슬라이드를 올려서 착! 세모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다음 반대편을 세모를 만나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양옆에를 일자로 펼쳐주고요. 이건 뭐지? 알파벳 K인가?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받아준 다음 뚜껑을 열어서 바닥 안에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 네모난 부분을 이제 접어서 착 껴주면 껴주고 그리고 네모난 부분을 부분을 옆으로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껴주면 알파벳 K 완성!
오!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번엔 먼저 이렇게 윗부분을 빼주고요. 가운데를 잡아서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바닥을 착! 이 밑에를 열어주세요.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고요. 옆에 부분을 빼서 백팔십 도 돌려줍니다. 그리고 안으로 쏙 넣어주세요. 알파벳의 옆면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닥을 접으면 알파벳의 한 부분이 완성이 됐고요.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두 면을 합체를 시켜주고요. 이 가운데에 빨간색 깃발을 빼서 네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 안쪽을 접어준 다음 이렇게 양 옆에 벽면을 세워준 다음 뒤집어서 올려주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홈에 맞춰서 껴주게 되면 알파벳 L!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알파벳이 어떤 순서대로 배열되는지 아나요? 유라가 가르쳐줄게요. 먼저 사다리 H, 개뼈다귀 I, 갈고리 J, 그리고 일과 부메랑이 만난 모양 K, 니은을 닮았죠? L, 그리고 산 두 개 모양 M, 이렇게 H, I, J, K, L, M 이 순서로 배열된대요. 허허, 허허, 어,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 저 녀석? 여기까진 이제 안 따라오겠지? 알파벳이라고 무시했다가 정말 큰일 날 뻔했네. 거기 서라, 조커! 후후! 뭐야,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윽, 싫어, 싫어, 안 된다고! 설마 물속 안에는 못 들어오겠지? 일단 이쪽으로 숨자. 퐁당! 어? 뭐야, 물속으로 들어가 버렸잖아? 으, 우린 기계라서 물속으로 들어가면 부품들이 고장날 텐데. 이를 어쩌지? 안 되겠다. 다른 알파벳 친구들을 부르자.
알파벳 H부터 M까지 소환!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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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무슨 일이야? A부터 G. 있잖아, 조커가 괜히 심술 부려서 말이야. 뒤쫓고 있었는데 물속으로 퐁당 들어가 버렸어. 이대로 놓칠 순 없는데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 그런 거라면 우리들에게 맡겨. 저 녀석들은 또 뭐야? 알파벳 H부터 M 변신! 알파벳 변신 완료! 내가 들어가서 조커를 잡을게. 잠수, 입수, 시작! 쉬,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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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미터, 팔 미터, 오 미터, 이 미터, 띡! 흑! 이건 또 뭐야? 조커, 순순히 항복해서 나와라, 오바! 아니면 미사일을 쏘겠다! 뭐라고? 미사일을 쏜다고? 싫어, 싫어! 말로 해선 안 되겠군! 피용, 피용! 어? 조커가 물 위로 좀 올라온 것 같아. 우리가 가서 데리고 오자. 시. 조커, 얼른 우리 함께 가. 윽, 이러지 마. 하지 말란 말이야. 그러니까 진작에 말을 들었어야지. 치. 으, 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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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물속으로 도망쳐도 소용없다니. 알파벳들을 괴롭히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거다. 으, 잘못했어. 다신 안 그럴게. 너희들이 이렇게 배 모양까지 변신할 줄 몰랐단 말이야. 으, 난 알파벳이 싫어. 싫다고. 싫긴 왜 싫어? 오늘부터 알파벳 공부를 더 열심히 하도록. 이건 벌이야. A, B, C, D, E, F, G. 그 다음 뭐더라? 뭐긴! H, I, J, K, L, M. 벌써 잊어버린 거야? 절대 못 잊지. 앞으로 다시는 알파벳은 안 잊어버릴 거야. 우와, 이렇게 큰 알파벳 변신 로봇만 있으면 알파벳 놀이도 하고 배로도 가지고 놀 수도 있고 그리고 영어 공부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알파벳들을 찾아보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